아버지, 정신 차리세요. 그 여자가 재산 노리는 거 뻔하잖아요.
재혼하시면 저희는 유산 한 푼도 못 받는다는 거 아시죠?
박진수, 68세. 평생을 자식 위해 살아온 아버지였습니다. 그런데 지금 막상 자신이 재혼하려 하자 자식들이 돌변했습니다. 5천만 원 드릴게요. 우리 아버지한테서 떠나세요. 작은 원룸 앞. 아버지의 딸이 수표를 꺼냅니다. 월세 사는 거지 주제에 우리 재산 노린다고요? 모욕당하며 눈물 흘리는 65세 순이. 그들이 모르는 게 있습니다. 순이의 가방 안에 든 세 장의 서류. 강남역 빌딩 200억, 압구정 오피스텔 45억, 여의도 상가 80억. 거지라고 무시했던 그 여자. 실은 350억 대부호였습니다. 몇 달 후 아버지가 자식들을 불러 모읍니다. 통쾌한 결말이 기다립니다.